알았어, 조용히 해. 안녕하세요. 이주은티비의 이주은입니다.
안녕하세요, 게스트 슈터입니다.
조용히 하세요. 근데 같이 할래요?
제 게스트는 좋습니다. 이번에는 라바 더빙.
인간은 안, 제가 저랑 빨강이가 할 거고요. 그 노랑이는 슈터분이 할 거예요.
아니 그냥 제가 지렁이하고 나머지를 이주님이 하세요.
어른... 그래요, 알았습니다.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.
매직의 마술.
삼십사 초에 이동하세요. 난 중간에 있는 건 무시하세요.
라바가 박았어요.
사망. 엄마가 귤 먹으래요.
오, 레몬이다. 이게 얼마나 맛있을까? 나 혼자 먹고. 아! 내가 친구가 됐어. 아, 나 혼자 먹어야지. 롤롤롤. 나 혼자 먹어야지. 아! 아! 침샘이 폭포른다. 침샘이 폭포했어. 어? 뭐야 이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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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폭포가 된다. 이 폭포. 얼마나. 야, 이거 진짜 이거 좀 그렇지 않아? 폭포.
얼른 내 거야 임마 죽을라고. 거절하니 시절하니 내 쫄다.
잘못했어요.
안녕. 안녕. 이거 처먹고 뭐.
빨리 이거 먹어.
왜 똥이야?
아니야, 이거 진짜 맛있어. 음, 맛있어 이거.
달팽 바이러스.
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자, 처먹어, 처먹어.
냠냠. 야, 먹어봐.
맛없어. 갈게. 내가 사망입니다. 이 세계는 그래서 멸망하였다고 한다. 치킨 먹을래 얘들아? 레몬레이드.
레몬!
사망. 이 세계 새들이 죽었다. 끝.